아, 지금 장마비에 지금 이렇게 지하수 관정을 파놨는데, 이 관정을 한 집에서 쓰는 게 아니라 두 집에서 쓰다 보니까 물탱크를 묻었어요. 물탱크를 묻고 이 위에다 이렇게 창고를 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동사니를 다 싸놨는데, 야, 이거를 땅을 파고 물탱크를 놓고 물을 꽉 채워놨는데도 장마비가 얼마나 왔으면 싱크홀이 생겼어요. 싱크홀이 생겨서 지금 이 수중모다로 물은 일단 다 빼놨는데 저 안에까지 다 무너져서, 이게 자연의 힘이죠. 아, 비가 엄청 많이 오니까 뭐 이게 싱크홀하고 같은 거죠. 그런 원리인데 대단합니다. 아, 이런 산에 어, 누구 하나 태초부터 건들지 않았던 산속으로 들어와서 산을, 아, 토목을 해서, 어, 계단을 만들고 평평하게 평탄 작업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많은 과정을 거치면서 멀쩡히 잘 있던 사-, 땅을 뒤집다 보니까, 아, 결국은 문제를 일으키는 요소들이 생기는 거죠. 아, 저희 집 물탱크에 싱크홀이 생겼는데, 아, 그걸 제가 무슨 원인을 얘기하거나 그게 문제가 있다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집을 짓다 보면은, 아, 바로 문제가 생기고요. 도시에서는 다 아파트나 빌라나 완벽하게 지어져 있는 기성집을, 기성고가 돼 있는 집을 들어가서 사시니까 문제가 없지만, 이렇게 문제 없던 데를 들어와서 문제를 발생시키면서까지, 어, 자연 속에 살고 싶어서, 어, 모든 공사를 하다 보면 집안을 건드려서 계단식으로 이제 축대도 쌓고 사람이 살 수 있는 마당도 만들고 이러다 저러다 보면, 아, 땅 속에 이제 돌도 빼내야 되고, 아, 그 다음에 물의 흐름, 지류, 물속의 건수죠. 이제 얇게 흐르는 물 자체를 지류를 바꿔놓는 그런 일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 시골에서 집을 지면, 어, 하자라기보다는 계속 문제가 생깁니다. 아, 왜냐하면 지형과 지리적 위치를 잘 모르기 때문에, 아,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는 전혀 예상을 못합니다. 그게 돌발 변수죠. 그래서 이제 와서 시골에 와서 집을 짓고, 아, 이제 마당도 꾸미고 막 완벽하게 끝나서 난 이제 더 이상 할 것도 없어, 이제 완전히 다 끝났어 하고 생각을 하지만 그건 절대 오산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집이 준공이 나고 완벽하게 다 지었다고 생각하지만 그때부터 이제 슬슬슬슬 이 시골집이라는 게 문제가 생겨서 한 삼 년간은 계속 조금씩 조금씩 꾸준하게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지금 제가 두 번째, 세 번째 집을 짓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집도, 아, 한 이, 삼 년간은 계속 그렇게, 어, 시행착오를 겪고 문제가 있었는데, 아, 근데 뭐 시골 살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러려니 하고, 아, 요것도 일 년의 한 과정이다 하고 이제 뭐 짜증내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 삼 년 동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안에 완전히 마무리가 되고 모든 돌이나, 어, 마당이 자리를 잡고 이제 마당도 이뻐지고 모든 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대로 꾸며졌을 때가 이제, 아, 이제 더 이상은 문제가 안 일어나고 손을 안 대도 되겠구나 했을 때가 이제 이 시골집은 끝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끝나는 거는 없다는 것만 특히나 이제 어, 시골이라도 평지 같은데 다져져 있는 땅 이런 데는 괜찮은데, 이렇게 산속을 들어와서 아, 이렇게 산에다가 집을 지면서 산을 건드려 버리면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아, 뒤로 이렇게 축대 작업을 하다 보면 일 단, 이 단 이렇게 해놓고요. 이쪽으로 이제 돌아서 이렇게 삼 단까지, 삼 단 하고 저쪽으로 이제 사 단까지 이렇게 이제 축대를 쌓다 보면 아, 멀쩡하고 아무 문제 없었던 산을 파헤치고 건드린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돌을, 여기서 나오는 돌을 파 제껴서 아, 집을 짓는 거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집이 미완성이고 이렇게 짓고 있는 중입니다. 아, 지금 여기가 지금 정리가 안 돼서 좀 지저분하고, 이 집은 이제 다 지어서 입주를 해서 지금 살고 있는 중이고요. 마을물을 너무 멀어서 갖다 못 먹으니까 지하수를 파게 됐고, 지하수를 파다 보니까 저렇게 어, 멀쩡했던 땅을 건드려서 결국은 이제 사단이 난 거죠. 싱크홀이 생긴 거죠. 어, 평평하면서 대각선으로 쭉 떨어지는 경사진 산이었는데, 그거를 이렇게 계단식으로 바꾸다 보면 어, 어느 한쪽을 심하게 건든 쪽에 어, 이제 물이 고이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어떻게 알아낼 수 없고 찾을 수가 없다 보니까 관정을 파다 보니까 물탱크를 묻게 되고, 물탱크를 놓는 위치에 많은 돌을 파내고, 어, 그 다음에 관정을 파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싱크홀이 생긴 거죠. 이제 자갈이나 돌로 메꾸면서 콘크리트로 이제 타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멀쩡한 집을 건들다 보면, 어, 어느 한 군데는 저렇게 푹 꺼지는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고, 하필이면 이제 지하수를 판 저 부분이 아, 주저앉았는데 크게 뭐 이렇게 잘못되지는 않아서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집이라는 게 바로 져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 집 잘 졌네, 이쁘네, 이제 여기서 행복하게 살면 되겠다가 아니라, 이런 시골에서 집을 짓게 되면 앞으로 삼 년이 걸릴지 오 년이 걸릴지 계속 가꿔야 됩니다. 예상치 못한 그런 문제점을 찾아서 계속 보수하고 수리하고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아, 축대를 저렇게 잘 쌌어도 어, 무너지지만 않을 뿐이지 지금 땅속으로는 많은 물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리산스토리였고요. 오늘도 어, 행복하고 즐겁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